세상을 살아가는 지혜. 온몸에 털이 많은 어느 늙은 애완견이 주인을 따라 아프리카 사파리 관광을 갔다. 그런데 관광 도중에 자연생태구역에서 정신없이 뛰어놀다가 그만 주인을 잃어버리고 말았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 주인과 함께 타고 온 관광 차량은 보이지 않았다. 주변은 황량한 들판이었고 짐승의 뼈다귀들이 나뒹굴고 있었다. 그 뼈들을 보고 늙은 개는 몸이 으스스 떨려왔다. 그때 멀리서 표범 한 마리가 자기를 향해 어슬렁거리며 다가오고 있었다. 늙은 개는 이제 꼼짝없이 표범에게 물려 죽게 생겼구나 라는 생각에 오금이 저려왔다. 그러나 어떻게든 이 위기를 벗어나야겠다고 생각했다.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 그러고는 표범이 오는 쪽을 등지고 앉아 근처에 있던 나뒹구는 짐승의 뼈 하나를 입에 물었다. 드디어 표범이 살금 근처에 와서 늙은 개를 뒤에서 막 덮치려고 했다. 그 순간 늙은 개는 입에 물고 있던 뼈를 내던지면서 이렇게 외쳤다.
와, 역시 고기는 표범고기가 제일 맛있어. 이거 더 먹고 싶은데 어디 신선한 표범 한 마리 더 없나? 쩝쩝.
그 말을 들은 표범은 그 순간 이 털 많은 개가 단순한 개가 아니라는 느낌이 들었다. 표범을 잡아먹는 이상하고 무서운 게임이 틀림없다는 생각에 놀라 몸을 돌려 도망치기 시작했다. 늙은 개는 표범이 도망치는 낌새를 느끼고 비로소 안도의 한숨을 돌렸다. 그 광경을 처음부터 바라보고 있던 원숭이가 있었다. 이 원숭이는 그 표범이 평소에 자기를 잡아먹으려고 하던 표범이었다는 것을 알았다. 그래서 불이 나게 그 표범을 쫓아갔다.
표범님, 표범님, 그만 도망가세요. 저 기억하시죠? 앞으로는 저를 잡아먹으려 하지 마시고요. 제 말씀 좀 들어보세요. 표범님이 저 늙은 개에게 제대로 속은 거예요. 저 늙은 개는 표범님이 다가오기 전까지는 저 짐승 뼈다귀들 때문에 무서워서 벌벌 떨고 있었다고요. 그런데 표범님의 눈에 뜨이자마자 뼈 하나를 입에 물더니 자기가 마치 표범 잡아먹는 무서운 개인 것처럼 쇼를 한 거예요. 정말이에요. 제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 저랑 같이 가보시면 아실 거 아니에요.
비로소 표범은 자기가 속은 것을 눈치채고 원숭이에게 말했다.
내가 속았다. 내 말이 맞다. 내 등에 올라타라. 저 늙은 개새끼를 내가 오늘 저녁밥으로 잡아먹어주마.
표범은 원숭이를 등에 태우고 아까 그 늙은 개가 있던 곳으로 달려갔다. 늙은 개는 아까 그 표범이 이번에는 원숭이 한 마리를 등에 태우고 자기를 향해 달려오고 있는 것을 보았다. 그러고 보니 자기 주변에 처음부터 원숭이 한 마리가 있었다는 것이 생각났다.
도대체 저 원숭이는 왜 표범 등에 올라타 내게로 달려오고 있는 것일까?
도무지 알 수가 없었다. 늙은 개는 아까처럼 표범이 오는 쪽을 등지고 돌아앉았다. 그리고 다시 뼈다귀 하나를 입에 물고는 뼈를 혀로 핥으며 쩝쩝 소리를 크게 내었다. 드디어 표범과 원숭이가 근처까지 왔을 때 늙은 개는 외쳤다.
아, 맛있다. 그런데 이 쌍놈의 원숭이 새끼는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표범 한 마리 꼬셔서 데리고 온다더니, 에이, 쌍놈의 원숭이 새끼.
그 말을 듣는 순간 표범은 자기가 오히려 원숭이에게 속아서 여기에 다시 오게 된 것이라고 믿게 되었다. 표범은 등에 태운 원숭이에게 말했다.
이 쌍놈의 원숭아, 너 두고 보자.
욕을 하면서 아까처럼 도망갔다. 막힌 부분을 어떻게 뚫어야 하는지를 아는 늙은 개는 어느 분야이든 있는 법이다. 이 세상을 살다 보면 도저히 해결 방법이 생각나지 않는 상황이 있기 마련이다. 그런데 사실은 뭔가 해결 방법이 있지만 그게 무엇인지 몰라서 절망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이것에 대해 세이노는 이렇게 말한다.
네 머리로 모든 인생살이 문제를 풀려고 하지 말아라. 표범이 널 잡아먹으려 한다고 너의 친구들에게 물어봤자 위로는 받을지 몰라도 헛수고에 지나지 않는다. 네 친구 역시 자기 잡아먹으려 드는 표범 걱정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기억해라. 그 문제의 해결 방법을 이미 터득하여 알고 있는 늙은 개들이 너의 주변에 분명 있다. 그러니 혼자 끙끙대지 마라.
삶의 전반에 조언이 필요할 때 늙은 개의 말에 귀 기울여 보자.